수빈이 뭐 먹어요?
포도.
포도. 연수 뭐 먹어요? 포도. 아. 연수야, 찡긋. 아, 사랑해요. 해야지.
침 먹으면 어때?
씨 먹으면 안 돼. 연수! 껍질 버리고. 옳지. 수빈아, 수아 언니.
수이.
수아 언니.
수아니.
힘내요.
힘내남.
옳지. 화이팅!
화이팅.
화이팅 해야지.
화이팅.
옳지. 연수도 화이팅!
아기.
수아 언니. 언니.
아니.
화이팅!
아기.
옳지, 사랑해요.
너도 수아는 거릴 거야?
수아 언니한테 보여줄 거야. 언니 안녕해.
안녕.
언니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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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